여러분들은 지금 대륙남과 전세계 실시간 여행을 함께하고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 뭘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어요? <laughs> 같이 와요. 아주 심심해서 그래요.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
네.
뭐 하고 있어요? 길 찾고 있어요?
네.
뭐 찾아요? 아, 여기 저 다 합니다.
클럽이요.
무슨 클럽이요? 아, 클럽 가려고?
네.
내일 개강 아니에요?
아니요.
아, 아니에요? 클럽, 어디 클럽이요? 말해보세요.
그, 라운지? 라운지 클럽?
라운지 클럽이요? 여기 라운지 클럽 되게 많아요. 아, 클럽 혹시 처음 간 친구들이에요?
네.
아, 그래요?
이태원 처음 어디 사람이에요?
저요?
네.
한국 사람이에요.
어디?
대구 사람이에요.
아, 그런 것 같아요.
아, 저는 아프리카 BJ입니다.
아, 그래요?
네, 대륙남이라고 합니다.
잘생겼어요.
잘생겼어요?
네.
고마워요. 악수 한번. 아, 고맙습니다. 아, 손이 너무 시렵네.
아, 너무 차가워요.
잠깐만, 지금 빨리 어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여러분들 오늘 처음 클럽 가시는 분들이래. 그러니까 처음 클럽 가면 위험해요. 둘이 이렇게 예쁜데 남자들이 막 달려들 거예요. 그리고 이태원 여기는 외국인들이 많기 때문에 적응을 못 할걸요?
우리도 외국인인데.
외국인이라고요?
네.
어디서 왔어요?
중국이요.
你们是中国人啊？
아.
是吗？
<laughs> 中国人。
不，我会讲中文。我以前在北京留过学。
啊，你是那个中文特别好的那个。
是啊，是啊。
어.
어, 얘네 나 알아. 어, 중국 사람들이야. 중국 친구들이네. 아, 근데 知道我吧？
知道你。
네.
어, 야, 한국말 되게 잘한다. 어,
대박.
중국 친구들이네, 중국 친구들. 뭐야. 근데 이렇게 하고 클럽 가면 막힐 수도 있어.
<laughs> 왜요?
어?
왜요?
왜냐고? 아, 이거 추리닝복은 좀 힘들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이거 입고 좀 들어가기 힘들 것 같은데. 어?
벗어야죠, 이거.
아, 벗어야 된다고? 아니, 이거 중학교 체육복 아니야? 중학생. <laughs> 어, 중학생 교복 아니야? 어, 어느 클럽 가려고? 아, 진짜로 어디 클럽 갈 건데? 말해봐봐.
열어요? 다?
어, 오늘 다 열긴 열어. 근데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지. 나 한 군데 알려줄까?
네. 알려주세요.
알려줘?
<laughs> 네.
잠깐만, 아, 이 친구들 보호자가 필요할 것 같은데? 진짜 이 친구들 몇 살이야? 몇 살이야?
26이요.
26?
네.
어, 나이는 있네? <laughs>
아, 눈빛이.
아, 26인데 클럽을 처음 간다고?
아니요. 여기 이태원 처음 와요.
아, 이태원 클럽을 처음 왔다고? 아, 다른 클럽은 많이 갔었어?
아니요.
아, 그것도 아니고. 한국에서 뭐 학생이야?
일해요.
일해? 무슨 일해?
네.
피부 쪽이요.
아, 피부 쪽으로? 아, 성형외과? 성형외과 실장? 어떻게 중국 환자들 좀 많이 데려왔어?
네.
아, 진짜? 돈 좀 많이 벌었어?
한국 도와주셨어요.
아, 가자, 가자, 가자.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 아, 야, 26이면 클럽 갈 수 있지. 야, 근데 안 춥니?
추워요.
춥지? 아, 이 친구들 좀 안내를 해줘야 되겠네. 여기가 사람이 제일 많아. 여기가 사람이 제일 많고, 잘생긴 남자들 꽤 있어. 근데, 나 봤을 때 어때? 나 봤을 때 잘생긴 것 같아? 아, 그래? <laughs> 아, 그래?
눈 못 맞추겠어요.
눈을 못 보겠다고? 잘생겨서? 전화번호 하나 줘봐.
안 돼요.
여기가 사람 제일 많아, 여기가. 여기가 사람이 그나마 제일 많아. 오늘 다른 데는 사람 없어.
갈 거예요?
어?
갈 거예요?
여기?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아유, 한국말 잘하네. <laughs> 여기 들어갈 거야? 난 여기는 못 들어가. 난 못 들어가.
왜요?
아, 나 지금 방송하는 중이라 가지고, 방송 키고는 여기 못 들어가거든. 야.
아니요, 그 정도 아니에요.
사진 같이 찍자고? 사진 찍으려면 전화번호 줘야 돼. 사진 찍으려면 전화번호도 줘야 되고, 우리 같이 데이트도 해야 돼.
해요, 해요, 해요. 我怎么看不见我了？
같이. 같이 먹방 알아? 먹방?
알아요.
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오빠가 사줄게.
아, 진짜요?
진짜, 진짜. 그러면 둘이 일단 들어가서 놀아. 근데 여기 사람 좀 많거든. 저 앞에서 주문해서 놀면 되는데, 다음에는, 오빠랑 같이 이렇게 술 한잔 하면서 놀자고. 알았지? 그래, 그래. 다음에 오빠가 맛있는 거 사줄게. 집도 가까운데.
네. 맞아요.
그러니까. 야, 아이, 너무 괜찮은 친구들이네. 야, 오빠 중국 친구들 되게 많아.
네.
나 중국 친구들 되게 많아. 니들도 이제 오빠랑,
친구예요?
친구 하면 돼. 재밌게 놀아. 안녕, 안녕. 니들 영상 유튜브에 올라올 거야. <laughs> 조만간에 보자. 알았지? 메시지 할게.